안녕하세요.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견본주택 지금부터 저희가 직접 안내해드립니다.
여유로운 공간, 실용적인 설계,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까지 지금부터 각 타입별 공간을 함께 살펴보시죠.
내 집을 고를 때 중요한 기준이 무엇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직접 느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타입은 바로 84A.
84A 타입은 3면 발코니 설계로 서비스 면적을 넉넉하게 확보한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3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라 환기까지 탁월합니다.
네, 여기에 거실 분할창 설계까지 더해져서 채광과 개방감이 정말 뛰어난데요. 지금부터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프리미엄 가구 패키지 옵션이 적용돼 있는데요. 이 프리미엄 가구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신발장이 두 개소로 늘어나고 내부 조명과 브론즈형 신발장 도어, 복도 팬트리, 주방 장식장, 그리고 침실 3 붙박이장까지 포함됩니다. 기본형일 때는 이곳에 현관 창구가 제공됩니다.
와, 이렇게 신발장이 두 개소나 설치되니까 확실히 수납 걱정 덜겠죠.
맞아요. 여기에 중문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수동과 자동 중문 중 고르실 수 있습니다.
와, 거실이 정말 넓어요. 말로만 듣던 광폭 6.2m의 거실, 실제로 보니까 개방감이 남다르네요.
맞아요. 확실히 다른데요. 천장도 보시면 우물천장 설계로 공간감이 더 살아있죠.
바닥은 광폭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되며 지금처럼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바닥 마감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벽 마감도 특화되어 있어요. 아트 월과 소파벽, 주방벽까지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마감된 부분이 있는데요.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조명도 특별한데요. 리니어 조명과 picture rail 조명까지 더해지면 분위기 있는 거실 연출이 가능합니다. 네, 이어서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동선으로 설계돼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죠.
네, 요즘 가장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LDK, living, dining, kitchen이 하나로 이어지는 구성이라 요리하면서도 가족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점이 매력입니다.
네, 냉장고장과 주방 팬트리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물론 주방이 늘 깔끔하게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보시면요. 우물 천장과 간접등까지 선택하실 수 있어서 공간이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여기서 특별한 옵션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프리미엄 주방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주방 가구와 마감, 수납 구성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옵션입니다.
주방 마감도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세 가지 타입 중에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과 와이드 사각 싱크, 프리미엄 수전. 두 번째는 엔지니어드 스톤 대신 세라믹 타일 마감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에 상부장, 하부 조명, 수입 하드웨어, 바 카운터까지 더해진 프리미엄 마감입니다.
또 냉장고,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심지어 주방 TV까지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도 포인트.
와, 요리하고 소통하고 쉬는 공간까지 생활의 중심이 되는 주방, 확실히 프리미엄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놀라움이 계속된 거실과 주방이었네요. 84제곱미터라고 믿기 어려운 넉넉함과 여유로움 잘 느껴보셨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계속해서 함께 둘러봐요. 자, 이제 사적인 공간, 침실을 만나보겠습니다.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84A에는 총 3개의 침실이 있는데요. 모두 사이즈가 넉넉해서 가족 구성원 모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먼저 이곳은 침실 1, 가로 4.1m, 세로 3.6m로 넓은 공간이 확보돼 있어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하죠.
네, 여기에 드레스룸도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시스템 가구와 화장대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실제 생활에서 수납과 동선이 잘 설계된 점이 눈에 띕니다.
네, 좀 더 고급스러운 공간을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드레스룸으로 선택도 가능합니다.
네, 이곳은 침실 2인데요. 3.6m에 3.5m 사이즈로 꽤 넉넉하죠.
네.
그리고 수납 강화 옵션도 선택하실 수 있어서 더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3도 3m에 3.1m 이상의 넓은 공간이 제공돼서 아이 방이나 서재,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네, 그리고 조명에도 디테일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직부등 옵션을 선택하시면 한층 더 고급스럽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넓고 활용도 높은 침실 구성, 프리미엄 주거 공간에 딱 어울리죠?
네, 그렇네요. 다음 공간도 기대가 되시죠? 이어서 함께 이동해 볼게요. 다음은 욕실 공간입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욕실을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욕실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 벽과 바닥, 프리미엄 수전과 세면대, 액세서리, 욕조와 샤워 부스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구성입니다.
또 도기 일체형 비데 옵션도 선택 가능해서 깔끔하고 세련된 욕실 인테리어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또 환기와 온풍, 제습, 드라이 기능이 있는 고급 복합 환풍기를 선택해 욕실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도 있어요.
부부 욕실에는 기본으로 비데가 제공되는데요. 편리하고 위생적인 사용을 생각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은 자투리 공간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다용도실과 침실 발코니까지도 실용적인 구성으로 일상 속 편리함을 더했는데요. 단열에 우수한 터닝 도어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자동 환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고요. 빨래 널기가 훨씬 편해지는 전동형 빨래 건조대도 기본으로 설치됩니다.
수납과 실용성, 쾌적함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설계, 이런 부분이 바로 프리미엄 라이프의 기준 아닐까요?
네, 이렇게 저희와 함께 84A타입을 둘러보셨는데요. 넓은 구조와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챙긴 설계, 직접 보시면 더 만족하실 거예요.
더 자세한 사항은 견본주택 방문 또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여러분의 프리미엄 라이프를 기대합니다.